아, 오늘도 정상을 향해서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산행을 하고 있는 재팔입니다. 이게 마지막 관문인데 백여 미터가 경사가 좀 심해요. 그런데 이제 저기 그 뒤로 하늘이 보이니까 좋죠. 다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오늘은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평상시 한 네다섯 배 정도 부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산바람에다 바닷바람이라 제법 찹니다. 아, 산불 조심. 아, 이게 매일 오는 건데도 오르막에서는 숨이 찰 수밖에 없네요. <laughs> 거기다가 얼굴이 시려워서 복면강도처럼 이런 걸 썼더니 숨 쉬는 게 조금 더 부자연스럽죠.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상입니다. 오늘도 오늘도 이렇게 산성까지 무사히 도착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제 아지트로 이동을 해야 되겠습니다. 간으로, 신장으로 암이 전이되었지만 병원에 가지 않고 이곳 남해에 내려와서 열심히 자연치유 생활을 하고 있는 행복한 대장암 사 기 재팔티비 김재팔입니다. 아, 오늘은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 그 산성 정상은 저쪽인데 조금 밑에 언덕 밑으로 피신해 왔습니다. 원래 제가 제 아지트거든요. 여기 있으면 딱 바다 보이고 저쪽에 마을도 보이고 막 그래서 제가 아주 되게 좋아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도착을 하면 어 이제 견과류하고 고구마하고 비타민씨하고 차, 현미차 늘 갖고 다니는 이 녀석, 현미차에다 이제 용융소금 좀 탄 거 이렇게 해서 어 마시고 있었고요. 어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무슨 얘기를 나누고 싶냐면, 아, 지난번에 제가 어싱에 대해서 사실은 영상을 옛날서부터 만든 영상까지 다 합하면 한 세 번 정도 만들었을 거예요. 맨 처음에 어싱에 대해서 알고 나서 아, 이런 게 너무너무 좋다. 그게 아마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아마 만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가 해보니까 너무너무 좋더라. 명현 반응도 되게 좋았고 그, 그거를 효과 본 사람들 상당히 많았더라. 이런 얘기를 했고요. 두 번째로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 거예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아, 바다에서 해도 되고 여기서 해도 되고 이런 걸 조심해야 되고 뭐 발 세척은 어떻게 하고 소독은 어떻게 하고 이걸 두 번째 영상으로 만드는 것 같고, 지난번에 지난달인가? 그 아니구나, 이번 달이구나. 그 얼마 전에 만들었던, 이, 삼 주 전에 만들었던 그 영상은 어, 겨울 어싱에 대해서, 왜냐면 겨울만 따로 하지 않았고, 왜냐면 제가 계속 사이판에 있었기 때문에 겨울 어싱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되게 반응이 좋으셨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는데, 제가 사실 좀 우려하는 점이 뭐가 있냐면, 요즘에 그 겨울이다 보니까 어싱을 하시는 건 좋은데 올바른 방법으로 잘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어싱은, earthing이라는 거는 지구의 earth와 ing를 붙여서 earthing이라고 그랬고, 그리고 우리나라 말로 풀면 사실은 접지라는 건데, 그거를 그냥 뭉뚱거려서 다 해서 이제 맨발 걷기 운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 맨발 걷기 운동이라는 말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전달에 약간 의미가 부적합하게 전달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earthing이라는 거는 어, 정확하게 지구와의 음전하와의 자유전자와의 접지, 내 몸의 신체가 접촉되는 거고, 맨발 걷기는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물론 당연히 자유전자와 접촉이 되는 거지만 그냥 맨발로 걷기만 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어, 겨울이니까 추우니까 안 나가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어, 나는 나가기는 좀 싫은데 나는 뭐 피부가 연약해서 좀, 좀 고민인데, 이러신 분들 때문에 아마 뭐 시작됐는지 뭐 어떻게 해서 그게 만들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어, 어싱 매트도 있고 어싱 침구류도 있고 어싱 신발도 있고, 어, 어싱 뭐, 뭐 팔목에 차는 거, 발목에 차는 거, 어싱 양말, 뭐 여러 가지 도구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요즘에는 개인적으로 막 지팡이 같은 것도 만들고 막 석쇠 같은 거 이용해서 접지해서 막 만들어지고 그러는데, 사실은 제가 예전에도 어떤 분들이 그 제품에 대해서 좀 설명 한번 해주시면 안 됩니까? 라고 저한테 얘기하신 적이 있는데, 제가 사실 별로 탐탁지 않아 했어요. 왜냐면 저는 어싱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왜냐면은 어싱 제품을 만드시는 분들한테 정말 죄송해요. 그 정말 아이디어 너무너무 좋고 그 효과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의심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재보지도 않았어요. 사실은 테스트기로 재보면 옴이 저항이 많이 떨어져요. 그건 봤어요. 이렇게 딱 떨어지면 제로 옴으로 떨어지고 그러는 건 봤는데, 그거는 이제 기계적 수치에 의한 거고, 사실 우리 몸은 일부러 자연에 이렇게 나와서 어싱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발바닥이 땅바닥에 닿아야 된다, 이거 하나뿐만이 아니에요. 야외에 나와서 음이온이 되게 많잖아요. 산과 나무들과의 접촉, 이런 것들도 다 어싱이거든요. 뭐 풀잎 만지고 나무 만지고 나무까지 만지고, 길에 나오면서 기분이 전환이 되고, 기분이 전환되면서 스트레스가 감소되고, 그 다음에 정신이 맑아지고, 이런 것들도 다 어싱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몸에 있는 체세포가 변화를 일으키고, 왜냐면 호르몬이 우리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호르몬 분비가 달라지잖아요.
삼천포로 빠지기 전에 어쨌든 간에 우리가 그렇게 야외에 나와서 어, 그렇게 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 몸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뭔가를 받아들일 수 있다. 그런데 가정에서 그렇게 쉽게 하시면 문제가 되게 많아지는데, 왜냐면은 뭐 얼마 전에 지금 테스트한 거 보니까 인덕션 있잖아요. 전기 인덕션. 그 microwave, 그러니까 전자레인지죠. 전자레인지 인덕션 이런 거에선 그, 그 뭐라 그럽니까? 그 유해, 그 유해 전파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걸 뭐라 그러죠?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유해파가. 근데 그 어싱 같은 경우에도 조금 우려스러운 게 뭐냐면은 그 우리 저기 전기 콘센트에 보면 구멍이 이렇게 두 개나 있죠. 이백이십 볼트 우리나라 기준으로 하면. 아, 유해전자파. 그게 생각이 안 나갖고. 유해전자파가 많이 발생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보통 뭐 전기를 이렇게 보면 구멍이 이렇게 두 개가 나죠. 저는, 저는 전기 전문가는 아닌데 다른 분들이 하신 말씀을 전해드리는 거예요. 전기에 보면 이백이십 볼트의 구멍이 두 개가 나와 있고 그 양 사이드에 보면 철사 같은 고리가 이렇게 두 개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게 접지예요. 접지. 접지선이거든요. 옛날에는 아스선이라고 그랬죠. 어르신들이 야 아스 뭐 이러면 마이너스를 거기다 물린다 이 얘기거든요. 그게 땅에다 접지했다는 얘기예요. 어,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이천 년 이후부터 건축법이 시행되기로는 그 아스선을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건축허가가 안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팔십 년대, 칠십 년대 만들었던 집이 많잖아요. 아직도. 서울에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그런 데들은 그 아스선이 제대로 안 돼 있는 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모양만 있는데, 저도 뭐 저희 장모님이 약간 구형집인데 제가 찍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 모양만 그렇게 돼 있고, 왜냐면 그 콘센트 자체는 요즘 나와 있는 처럼 모양으로 돼 있는데 그 안에서는 아스가 제대로 접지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다가 그냥 물려놓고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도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접지가 제대로 되느냐 안 되느냐, 일반인들이 일부러 테스트하기를 갖고 체크하기가 쉽지가 않다. 또 하나는 뭐냐면 전기 주변에서는 다른 유해 전자파의 영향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전기가 통하는데 그 옆에서 어떤 접지나 이런 것들을 계속 하게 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에, 유해 전자파 같은 것들이 우리 몸에, 정확한 제가 용어는 모르겠지만 들어올 수 있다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조금 과하게 말하면 우리 왜 철탑 같은 거, 고전압 철탑 같은 거 그 밑에 계신 분들 옛날 어르신들 막 병 걸려서 돌아가시고 막 이래갖고 막 보상해주고 국가에서, 요즘에는 철탑 밑에는 아예 집을 못 짓게 하잖아요. 허가도 안 날 뿐더러 그 밑에서 뭐 그 전기는 저 위에 꼭대기에 삼십 미터, 오십 미터 있는데 그 밑에 그 전류에 대한 영향을 받아서 시름시름 이렇게 아프신 분들이 되게 많아진다는 뉴스를 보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전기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아닌 이상 그거를 함부로 아무데나 접지를 해서도 안 된다. 사실 그렇게 따지면 더 안전한 건 수도꼭지 같은 게 더 안전한 거예요. 왜냐면 수도꼭지는 웬만한 집들은 다 접지가 돼 있거든요. 이게 땅 속에서 상하수도가, 상수도가 올라오기 때문에 거의 아마 접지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히려 그게 더 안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그거를 전문가가 아닌 사람이 그 대충 집에서 만든 거로 접지 막 여기다 이렇게 물려서 하면 된다 그러면 다 된다. 그러고 테스트기 찍으면 어쩔 땐 또 돼요. 그러면 이제 그것만 믿고 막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건 얼-, 얼싱의 본질이 아니에요. 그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하는 우리 몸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런 자유전자 음전하가 들어오면 혈액이 서로 밀어나는 제타전이가 좋아지기 때문에 혈액 순환이 상당히 좋아지고, 이런 것들 때문에 고혈압이 좋아지고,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 몸의 체세포가 항상성을 다시 되찾게 되고 염증 반응을 없애게 되고, 이렇게 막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 건데, 집에서 그냥 전기 하나 딱 꼽아놓고 선, 선 이렇게 바닥에다 깔아놓고 이렇게 하는 거는 어, 효과 면에서는 모르겠어요. 저는, 저는 매트 산 적이 있거든요. 사이판에 있을 때 주문해서 샀어요. 샀는데, 어, 효과가 있다 없다를 느끼지는 못했고요. 죄송합니다, 만드신 분한테. 그런데 느끼지는 못해요. 그래서 제가 제품 그 이런 거를 설명을 잘 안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품 같은 거를 리뷰를 잘 안 하는 이유가, 제가 해보고 나서 이제 좋으면은 적극적으로 리뷰를 할 생각이지만 저는 사실 별로 모르겠어요. 그리고 기분이 안 나요. 제가 바닷가 나가서 하든지 산에 나와서 하는 것보다도 기분도 안 나고, 이게 과연 나한테 효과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발을 어, 땅에 밟게 되면 이렇게 울퉁불퉁해지잖아요. 이게 이제 지압이 되는 거거든요. 이런 지압에 대한 효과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맨발 걷기를 산에서 하게 되면 지압 효과와 접지 효과 두 가지를 다 누릴 수 있다. 아, 이거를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그게 필요한 분들은 있으시죠. 몸이 정말 안 좋아서 밖에 나오기 힘드신 분, 노약자분들, 그 다음에 진짜 막 침대에 누워 계시는 분들, 이러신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안 하시는 것보단 분명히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그래서 단점만 있는 건 아닌 것 같다. 분명히 장점은 있는 것 같다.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걸으실 수 있는 분들, 그냥 날씨가 좀 춥고 발바닥이 시려워서 난 그렇게 하기 싫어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한번 해보세요. 한 오 분, 십 분 처음에, 저도 요즘에 이제 산에서 이렇게 하고 어싱하고 또 내려가면 바다에서도 잠깐 하거든요. 시간이 조금씩 줄어요. 옛날에는 뭐 삼십 분, 한 시간씩 했는데 이제 추우니까 발바닥 담그면 막 이게 딱 꺼내면 한 지금은 이십 분 정도 하거든요. 발바닥 그 바닷물 담가갖고 빨개요 막. 그러면 우리 몸이 막 긍정적인 자극을 받을 때, 긴 시간이 아니라 짧은 내에서 긍정적인 자극을 받을 때가 배고플 때, 더울 때, 추울 때랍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세포가 막 준비를 하거든요. 추우면 야야야 이제 막 덥게 해야 돼. 막 더우면 야야 이제 좀 몸의 체온을 좀 낮춰야 돼. 야 배고프면 야 지방을 갖다 좀 써야 돼. 우리 몸에 야 에너지 필요한 거 있어? 그럼 막 몸이 바빠지거든요. 이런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발바닥이 무조건 차가운 게 나쁜 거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 와서 계속 이제 더운 데 지역에서만 살다가 외국에서만 살다가 오니까 이제 겨울을 온전히 나-, 날려고 요 그 며칠 전에 그걸 샀어요. 이렇게 전기 탁 키면은 사십오 도까지 물 뽀글뽀글 끓으면서 이렇게 해주는 거 있더라고요. 족욕기, 족욕기. 어, 좋아요. 저 지금 몇 번 써봤는데, 아, 좋다. 이거 사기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어디 거라고 제품 말씀드리기는 그렇고요. 삼만 원 중반대였어요. 보통 한 육만 원에서 십만 원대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차이점을 제가 쭉 보니까 어, 뭐 디지털 계기판이 있거나 상중화돼 있고 온도 높낮이 할 수 있고 그러는데, 저는 그냥 사십오 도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맞춰놓고 하면 한 삼십 분 정도 하거든요. 근데 딱 꺼내면, 아까는 바닷가에 갔었을 때 너무 이제 발이 차가워서 빨개졌지만 들어와서 그걸 딱 해주니까 따가 이제 차가 저 따뜻해져 갖고 이제 또 빨개지는 거예요. 어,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바닷가나 이런 데서 하시기 힘들고 산에서도 힘드시기, 힘드시면 잔디를 곱게 얇게 깔아놓은 데 있잖아요. 지금 겨울 잔디는 다 노랗게 변했잖아요. 그런 데서 하시면 돼요. 낮에는 발이 훨씬 덜 시렵거든요. 그렇게 해서 방법을 찾으시는 게 좋겠다. 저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어싱 정말 해보세요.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자, 자타, 뭐, 뭐 자타공인 뭐 어쨌든 간에 그 어싱을 많이 전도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올바른 방법을 하시기를 진짜 권유해 드리거든요. 그리고 그래야만 몸의 변화를 정말 제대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사실 뭐 요즘에 조금 우려가 되는 게 뭐 동파이프로 만드시는 것도 있고 뭐 어떤 분은 막 석쇠 같은 거 만들어 갖고 연결해 놓고 그렇더라고요. 그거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는 거는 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알아서 책임지면 되니까. 근데 그거는 허가받은 제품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졌다가 만약에 불상사가 있게 되면 상당히 골치 아파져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이제 부작용이나 이런 것들 검증된 것도 아니고, 이제 그게 당, 테스트는 딱, 딱 그거거든요. 테스트하기 갖고 마이너스 접지 시켜놓고 그거를 갖다 찍었을 때, 내 몸이 그걸 만졌을 때 옴이 영 점 몇에서 왔다 갔다 하느냐, 가장 낮은 거로 나오면 낮은 거로 나오죠, 당연히. 아니 전도체를 갖다 땅에다 댔는데 그게 왜 안 나오겠어요? 당연히 나오지. 그렇지만 제가 얘기하는 얼싱은 그런 게 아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하는 맨발 걷기는 그런 게 아니에요. 나와서 산에 있는 음이온도 마시고, 우리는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뿜지만 이런 산과 나무들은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산소를 내뿜어 줍니다. 그런 거를 좀 만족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려와서 이런 데 나와갖고 스트레스도 좀 풀어보시고 생각도 좀 해보시고, 내가 조금 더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되겠구나, 내가 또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겠구나. 특히 암 환우분들은, 걸으실 수 있는 분들은 차가운 거 뭐 따뜻한 거 가지지 마시고 일단 나와서 하세요. 그리고 처음에 십 분 하셔도 돼요. 차라리 하실 수 있는 만큼 밖에서 삼십 분 이내로 이십 분, 삼십 분만 하시고 들어가서 그 접지 하세요, 차라리. 그런데 그냥 따뜻하게 해야지 소파에 앉아서 티비 보면서 그거 발바닥 해놓고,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반대입니다. 효과 있다 없다를 떠나서 반대예요. 근데 사실은 이 얘기도 할까 말까 막 고민하다가 아까 산에 올라오면서 결정했어요. 아, 그래도 내가 어쨌든 간에 어싱을 제가 전도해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어, 그분들도 그렇게 할 수 있겠다. 그럼 내가 무책임하게 그냥 넘어갈 게 아니라 그냥 그게 나쁘다 좋다가 아니니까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아, 드리는 게 낫겠다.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또 켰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잡지뿐만이 아니고 지구와의 접착뿐만이 아니고 그 큰 의미를 좀 되새겼으면 좋겠다. 자연과 일치되는 거, 자연과 내 몸이 같이 붙어지는 거, 자연과 내 몸이 호흡을 같이 해보는 거. 그럼으로 인해서 철학적으로도 깨닫고 스트레스도 감소되고 이런 것들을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재팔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 어싱은 올바르게 해야 됩니다. 맨발 걷기는 똑바로 하셔야 됩니다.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얼마 전에 그 우리나라 맨발 걷기 운동본부 협회 그 회장님인가? 박동창 씨라고 되게 유명하신 분 계시죠. 그분이 진짜 뭐 아주 열심히 하셨어요. 뭐 십 년 넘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하셨고 책도 여러 권, 세네 권 정도 내신 거로 알고 있는데 얼마 전에 책을 한 권 보내주셨어요. 어, 그래서 그 홍보해 주실 수 있으면 홍보 좀 해주세요. 어, 당연히 홍보해 드리죠. 뭐 그거 뭐 어렵습니까? 제가 또 선물로 책도 받았으니까, 어, 화면에 이렇게 책 표지하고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맨살을 자연에 나와서 땅에 댔으면 좋겠다. 어, 제 결론은 그겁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하자. 너무 편한 거 찾지 말고, 너무 간편한 거 찾지 말고, 올바르게 해서 조금 힘드시더라도, 조금 귀찮더라도 해보시면, 어, 재팔이가 왜 그러는지 아실 거예요. 자연에 나오시면 알아요. 어, 산에 와서 뒤에 이렇게 정상 배경 지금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조금 힘들고 귀찮아도 매일 올라오는 게 있거든요. 이유가 있거든요. 너무 좋잖아요. 올라오면 아무도 없는 데서 혼자서 사색도 하게 되고 생각을 정리하게 되고, 이런 시간을 여러분들이 그렇게 많이 못 가지실 거예요. 그런데 환우분들은 가질 수 있는 뭐 자유 아닌 뭐 반강제적인 <laughs> 자유를 얻게 되잖아요. 아프게 되면 일을 또 못 하시게 되는 분들도 되게 많으니까 그거는 좀 긍정적인 효과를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다. 오늘 제 말씀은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조금 더 야외에 나와서 감동을 받고 공감을 하고 동감하는 어떤 이런 내용들을 댓글로 쭉 달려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날을 꿈꾸면서 오늘 제가 어싱에 관련된 조금 부수적인 그 영상을 좀 만들어 봤고요. 지금 이 시간에도 또 침대에 누워서 병실에 누워서 수술하시느라고 항암 받으시느라고 방사선 받으시느라고 너무너무 힘드신 우리 암 환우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재팔티비가 늘 응원합니다. 저도 어, 우울하지 않으려고 늘 긍정적으로 열심히 하려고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 변하지 않게 오히려 좀 더 업그레이드 되고 조금 더 씩씩하고 활기찬 재팔이가 될 수 있도록 늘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 화이팅! 재팔티비도 화이팅! 대한민국도 화이팅!
어, 늘 댓글 달아주시면서 응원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삶 정말 댓글 그렇게 달아주시고 응원해주시면 어, 저도 정말 많이 힘이 됩니다. 아마 저는 아직까지는 구독자 수가 이렇게 많지 않아서 댓글을 백 퍼센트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틈나는 대로 확인되는 대로 제가 뭐 꼭 댓글을 달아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십만 명이 넘어가고 오십만 명이 넘어가고 이럴 날이 올 수도 있겠지만, 한 가지 걱정은 그거예요. 아, 내가 열심히 계속 이렇게 댓글 달면서 소통할 수 있을까? 사실 그거는 뭐 벌써부터 그런 걱정 안 해도 되는데 걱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늘 후원해 주시고 걱정해 주시고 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그 마음은 제가 잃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열심히 게으르지 않고, 조금 게으른 생각이 들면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팔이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이미 하신 분들은 또 누르지 마세요. 그거 꺼집니다. <laughs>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 구독, 제 영상이 뜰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배달이 될 겁니다. 오늘 제팔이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합시다. 춥다고 바-, 집에만 있지 말고 밖에 나와서 열심히 운동합시다. 파이팅! 빠밤!